제1화 새로운 영웅의 탄생.
후추!
공 돌려줘.
저.
<laughs> 어디 한번 가져가 보시지.
돌려달라니까.
<laughs> 그렇게 느려서는 절대 못 뺏을걸?
뭐 하는 거야?
어?
친구를 괴롭히는 건 나빠.
그래, 태식아. 미유, 너도 어서 공 돌려줘.
그렇겐 못하겠는데?
우리가 왜 너희 말을 들어야 되냐?
너희들 정말?
그럼 농구 시합 어때? 우리가 이기면 다신 준호를 괴롭히지 않기로.
좋아. 대신 너희가 지면
다신 우리 일에 끼어들지 마!
그래, 한번 해보자고.
여기야, 여기!
야!
야, 좋았어. 야,
자! <laughs> 그 정도는 안 되지. <laughs>
상대팀은 힘은 세지만 스피드는 느려. 빠르게 패스하면서 공격하자.
좋았어. 야!
차!
어디? 다! 야호! 골이냐!
<laughs> 작전 성공!
예!
예!
<laughs>
<laughs>
이런 이런, 수호자께서 꼴이 말이 아니군.
프레타, 사원소의 수호석으로도 모자라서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까지 노리는 것이냐?
비루스님께서 수호석을 원하신다.
수호석은 절대 내어줄 수 없다.
어차피 이 세계는 위대하신 비루스님의 손아귀에 들어갈 것이다. 수호석을 가져오라, 더스트들이여.
용기와 지혜, 지혜! 인간계로 가거라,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
어서 쫓아라!
타! 슝! 골인! 야! 마지막 슛 정말 멋졌지, 예지야?
맞아, 호진아. 그리고 내 작전도 멋지지 않았어?
예, 최고였어. <laughs> 어? 뭐야, 저건?
이게 뭐지?
이상하게 생겼네. 으아!
누구세요?
나는 육원소의 수호석을 지키는 천계의 수호자 헤븐이란다.
수호석을 지킨다고요?
그렇단다. 헌데 사원소의 수호석을 악의 무리에게 빼앗기고 말았구나. 세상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선 육원소의 수호석이 반드시 필요한데 말이다.
수호석을 빼앗겼다고요?
그럼 이제 어떡하죠?
이제 곧 악의 무리가 너희를 찾을 게다. 너희가 손에 쥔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을 지켜다오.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이요?
그 수호석이 너희들에게 레드 파워라는 강력한 힘을 전해줄 게다. 반드시 지켜야 한다. 반드시!
헤븐님!
이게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
레드파워라는 건 대체 뭘까?
어? 으아! 저게 뭐야? 으아!
헤븐님이 얘기한 악의 무리인가 봐.
저것 봐! 꽃이 시들어버렸어!
검은 기운에 닿으면 안 돼. 살아있는 생명들을 아프게 하나 봐.
저 녀석들!
그래, 이거야. 헤이! 이렇게 멀리서 공격해야 해. 자!
좋았어! 더!
어! 도와줘! 내 몸이 이상해. 우리 몸이 달라지고 있어.
힘이 샘솟는 기분인데?
어?
이게 레드 파워?
자!
아, 그래!
바로 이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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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우리가 해냈어!
야!
홍이장군 제2화 세상을 구할 영웅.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혹시 꿈을 꾼 건가? 아야야야야!
꿈은 아니었던 것 같아.
수호석은 찾았느냐? 너 수호석을 갖고 있다고. 내가 나설 때가 되었군. <laughs> 가라, 더스트들이여. 어둠의 무서움을 보여주라.
이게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이란 말이지?
응, 사원소의 수호석이라는 것도 있다고 하셨어.
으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어? 헤븐님!
헤븐님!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저희가 이런 힘을 갖게 된 거죠?
용기와 지혜의 수호석이 너희를 찾아간 거란다.
이 수호석들이요?
그래, 세상을 지켜줄 용감하고 지혜로운 너희들에게 레드 파워를 전해준 거지. 그 레드 파워가 너희를 홍이공주와 홍이장군이 되게 돕는 거란다.
홍이공주와 홍이장군이요?
그게 우리 이름이군요. 정말 멋진데요? <laughs>
그런데 학교에서 말씀하신 평화를 지키기 위한 육원소란 건 뭐죠?
육원소는 용기와 지혜, 그리고 자연의 사원소, 물, 불, 흙, 바람으로 이루어져 있지. 본디 육원소의 수호석은 천계에서 인간들을 돕기 위해 만든 것이란다. 하지만 이 세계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지닌 비루스와 그의 부하 프레타가 사원소의 수호석을 손에 넣고 말았지. 그 때문에 지구는 점점 오염되고 인간들의 건강과 안전도 위협받고 있는 거란다.
그럼 큰일이잖아요.
네? 수호석들을 어떻게 되찾아야 하죠?
너희들의 용기와 지혜가 필요하단다. 사원소의 수호석 안엔 강력한 힘을 가진 수호신들이 깃들어 있는데, 이들은 그 수호석을 가진 주인에 따라 악하게도 정의롭게도 변한단다. 그리고 이 사원소의 수호신들을 다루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배움의 기운인 용기와 지혜의 원소지. 바로 너희가 지닌 것들 말이다. 수호석은 너희가 사용하면 할수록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거야. 하지만 건강하지 못한 나쁜 마음을 품는다면 수호석은 영원히 너희 곁을 떠나버릴 거다. 반드시 명심하거라.
헤븐님!
나는 천계의 사람이라 인간계엔 오래 머무를 수 없구나. 홍이공주, 홍이장군, 부디 너희들의 용기와 지혜로 이 세상을 밝혀주거라.
잠깐만요!
헤븐님! 호진아, 우리가 정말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
물론이지. 아까 변신했을 때 엄청난 힘이 샘솟았잖아. 예지 너도 느꼈지?
응, 힘도 강해지고 몸도 빨라지는 것 같았어.
하! 하! 악의 무리 따위 레드 파워로 날려버리면 된다고!
그래, 호진이 네 말이 맞아. 정의를 위해 싸우는 거야.
<laughs>
<laughs>
긴급 속보입니다. 정체불명의 괴물들이 도시를 습격하고 있습니다.
어?
시민들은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저건...
아까 학교에서 만난 괴물들이잖아!
그리고 저긴 우리 동네야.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이 괴물들은 대체 뭐냐고?
왜 이러는 거야?
어서 도망가자.
저기 좀 봐.
어서 변신하자!
응.
야!
뭐지?
그만둬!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
야!
야!
야! 하!
괴물들을 단숨에 해치웠어.
대체 정체가 뭐지?
괴물들을 해치우고 친구들을 구해야 해!
가자, 홍이장군. 야!
홍이장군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